갤럭시 S펜 펜촉, 유닉스 고데기, 인바디, 이발기, 안마의자 언박싱 득템 리뷰 영상입니다. 각 제품들을 개봉하고 자세히 살펴보는 영상입니다. 5위입니다. 세련된 갤럭시 S펜을 위한 절호의 기회. 구스페리 메탈 팁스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둥근 펜촉과 세모 펜촉, 전용 핀셋까지 완벽 구성. 지금 바로 69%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유닉스 헤어스타일러 UN-A2065 혼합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3% 할인 혜택으로 33,200원의 놀라운 스타일링 경험을 누리세요. 49,800원 상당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. 3위입니다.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. BuonVezzo 스마트 체중계로 간편하게 체성분 측정을, 체지방, BMI, 신체나이, 내장지방, 골밀도까지 68% 할인된 가격 15,570원에 건강을 관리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, 엔첸 헤어 클리퍼 이발기, SHARP X를 특별가 8,500원에 만나보세요. 53% 파격 할인으로 최고의 성능을 경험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타일 변신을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리쏘 이지움D 안마의자 플러스 전용 러그 세트, 방문 설치로 편안함을 누려보세요. 40% 할인된 가격으로 힐링을 경험하세요. 베이지 안마의자와 그레이 러그가 당신의 공간을